주변 사람들한테 도움이 되는 것도 좋고, 그리고 환자분도 되게 그 만족감이 되게 높을 때 고맙다, 여기 오길 잘했다 이런 말 들을 때마다 정말 이거 하기 잘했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. 안녕하세요. 플란치과 부산점 대표원장 하정식입니다. 오늘은 제가 치과 의사가 된 썰을 들려드릴 건데요. 솔직 담백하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수학이랑 과학은 정말 좋아했어가지고 그 두 개의 과목은 좀 지기도 싫어하고 계속 공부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또 그 두 개만 잘 봐가지고는 대학을 갈 수가 없었어서 재수를 했고, 그래서 서울대를 가게 되었습니다. 네, 전기전자컴퓨터공학과, 좀 긴 이름을 가지고 있는 공대에 입학했습니다. 잘하는 공학도가 돼보자는 큰 꿈을 가지고 입학했지만 입학과 동시에 큰 벽을 느꼈습니다. 그 당시 제 머리에 대해서 좀 자신감이 엄청났었는데 주변 애들은 이미 다 잘하고 이로 인한 스트레스가 엄청 컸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 제가 뭘 하고 싶은지를 모르겠더라고요. 진짜 공학도가 되고 싶었는지도 모르겠고 그런 고민을 많이 하면서 대학생활을 보냈었습니다. 제가 진짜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고민을 많이 했다고 했는데 내가 하는 일이 남한테 도움이 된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되게 좀 만족도가 높더라고요. 그 당시 의치학 전문대학원이 생기는 시점과 제가 졸업하는 시점이 잘 맞아서 그래서 치과 의사를 해보자, 그래서 좀 준비 잘해서 합격했었습니다. 시험이 마침 물리, 화학, 생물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과학 쪽 과목들이 세 개나 있었고, 그래서 정말 준비하기는 좀 편했어요. 엄청 만족하면서 살고 있습니다. 주변 사람들한테 도움이 되는 것도 좋고, 그리고 내가 치료를 잘 했을 때, 그리고 환자분도 되게 그 만족감이 되게 높을 때 고맙다, 여기 오길 잘했다 이런 말 들을 때마다 정말 이거 하기 잘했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. 제가 하려는 치료가 무엇인지, 왜 이렇게 하는 게 좋은 것인지 환자분께 최대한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하고 이를 뒷받침할 수 있는 진료 능력을 갖추기 위해 계속 고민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세미나에 참석을 한다든지 동료 치과 의사분들이랑 이야기도 많이 하고 있고요. 항상 기저병력이 있는 환자분들이 더 신경이 쓰이는데 특히 암 관련 질환을 가지신 분들이 신경이 많이 쓰입니다. 이분들은 항암 치료 과정으로 인해서 치아 쪽 문제들이 커지는 경우도 많고 치료를 받을 수 없는 상황에 놓인 분들도 상당히 많아요. 제가 그분들을 도중에 뭐 다 치료를 해드릴 수 있거나 뭐 이런 걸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, 적어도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오시면 이런저런 이야기를 많이 듣고 소통하면서 좀 힘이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
서울점 본원 대표원장님이 예전부터 알던 사이라 몇 번 이야기를 들었었습니다. 그 당시 수술원장으로 근무하고 있던 터라 한 달 식립 개수를 듣고 좀 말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. 저도 그 당시 제법 많이 식립하기도 했고 속도도 좀 빠르고 잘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보다 보니까 좀 많이 부족함을 느꼈고, 그래서 열심히 좀 해봐야 되겠다, 여기서 내 실력을 많이 올려야 되겠다 라고 생각했습니다. 특히 경상도 분들이랑 제가 좀 잘 맞아서 부산점에 개원하게 되었습니다. 오늘은 제가 치과의사가 된 개인적인 이야기를 솔직 담백하게 전해드렸는데요. 저에 대해서 또 혹시 뭐 궁금하거나 하신 점 있으면 언제든지 병원으로 찾아와 주세요. 이상 플란치과 부산점 대표원장 하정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